이 바위 뭐냐? 아니야, 올라가 볼 거야.
못 말린다, 못 말려. 야, 따라가는 나는 뭐야?
못 따라와. 저기 내려가요. 야.
와, 야,
우와. 진짜 여기는 놀이동산 같아. 우와.
야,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노적봉이고, 저 뒤에가 악귀봉. 진짜 삽살개 맞다, 그치?
홍성의 용봉산 등산 왔습니다. 현위치 산림 전시관입니다. 오늘 용봉산 등산 코스는 최영장군 활터를 지나서 용봉산 정상 간 다음에 능선을 따라서 노적봉, 악귀봉 거쳐서 용바위까지 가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. 최영장군 활터 오른쪽 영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출발부터 보이는 바위 모양이 심상치 않습니다. 우와, 여기는 진짜 바위 전시장이야. 와, 통천문을 통과하려고 했더니 옆에 계단길이 있어. 한번 통과해볼까? 어, 되게 납작한데?
그냥 갈 수는 없잖아.
우와, 이거 나 아니면 아무도 못 가겠는데? 우와, 우와, 나도 닿겠다. 누가? 우와, 여기 불 피웠나봐. 까맣게 거슬렸어. 우와, 재밌게 보여서 올라가 봅니다. 와, 이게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전망 죽이네. 아, 저기 바위들이.
야, 이거 고인돌 바위인가? <laughs>
아,
아, 신기하다.
여기
우와. 잘도 가네, 잘도 가.
올라가기가. 우와. 우와, 이 바, 이 바위 뭐냐?
그만 갑시다. <laughs>
아니야, 올라가 볼 거야.
못 말린다, 못 말려. 야, 따라가는 나는 뭐야?
못 따라와. 저기 내려가요.
와,
그게 요렇게 해서 빠지는 길인데 올라 안 오는 게 나을걸?
촬영 불가. 결국엔 따라왔네. 근데 이거 리본이 있다.
여기 다, 다 온 거라니까. 이런 산은 이 재미가 있어야지.
와,
아, 흔들바위 있습니다. 흔들어줘야지. 아, 저 이 돌에 아파트 쪽으로 가지 말고 한번
나한테 오게 해, 나한테 오게. <laughs>
그러니까 이쪽으로 밀어야 되는데 밀지는 못하고, 아, 저 밭 쪽으로 밀어야 되겠다.
그러니까. 안 되겠는데, 나한테는. <laughs> 미안합니다.
아, 참. 흔들거리는 거 봤지?
어.
와, 씨.
야, 장사네.
등산하니까 힘만 키웠나? 에휴, 그래. 아이고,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고양이가 뭘 기다리나 봐요. 최영 장군이 말 타고 가다가 화살을 쐈는데, 아, 화살보다 말이 더 빨리 갔대. 아, 진짜. 와,
그거 믿어야지, 뭐, 어떡해. <laughs>
아, 진짜. 와, 저쪽 능선도 이쁘다.
아, 진짜.
아,
오늘 저 미세먼지만 없었으면 좋았는데. 아, 안타깝네.
아우, 밥 준다고 그쪽에 가서 기다려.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참. 정상 왼쪽으로 영 점 일 킬로미터. 정상 보고 이 지점으로 와서 노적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와. <laughs> 근데 여기 바위들은 높지가 않아서 올라갈 만해요. 후. 얼굴이 반대쪽으로 있네. 우와. 용봉산 해발 삼백팔십일 미터입니다. 여기까지 일 점 이팔 킬로미터 한 시간 걸렸습니다. 어. 아이고, 나 애기네. 엄마인가 보다. 아우. 현위치 용봉산 정상 갔다가 노적봉, 악귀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이름은 없는데 아, 특이하게 생겼어. 아, 우와, 이쁘다. 와봐, 여기 조금만 더 가봐. 너무 좋아.
으, 이,
<laughs> 봐봐, 절벽이야.
와, 야,
우와, 진짜 여기는 놀이동산 같아. 우와.
야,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노적봉이고, 저 뒤에가 악귀봉. 아, 저까지 가야 돼. 와,
오래간만에 왔더니 새로워 보이는군. 노적봉 영 점 일 킬로미터 앞에 있습니다. 노적봉은 정상석은 없어요.
정상석이 있는데?
어? 안 보이는데?
어이? 누가 들고 갔나?
아, 여기 또 숨어있네.
누가 들고 갔어?
<laughs> 숨어있어.
<laughs>
새로 만들었나봐.
아니야, 이 전에도 있었어, 이거.
있었어?
아,
아, 노적봉 삼백오십일 미터입니다. 소나무가 아파요. 들어가지 마세요. 아,
아니, 얘는 어떻게, 와, 이거 참 희한하다.
아, 그 밑에 또 있어.
어?
또 올라와, 애기가.
또 있어? 아,
옆으로 크는 나무래. 용봉산의 보물.
자식을 하나 낳았구만. <laughs> 낳은 거야.
아,
<laughs>
와,
야, 이거 구십 도다, 구십 도.
계단길인데 뭐 그래도. 길다랗게 솟아오른 솟대바위입니다. 아,
신기하게 생겼네. 또 밑에 또 뭐 있네?
저기가 행운바위 저 위에 돌 던지는데.
아, 뭐 잔뜩 올라가 있네. <laughs> 하나 얹어봐.
아, 올라갔다!
<laughs> 올라간 걸로.
<laughs>
예.
와, 와,
그 왜 들어가서?
어? 아, 좋은 데 많아. 안에 가보세요.
포기하겠습니다.
전망대 방향으로 갑니다. 얘가 병풍바위인데?
<laughs>
아, 전망대.
두꺼비 찾아봐, 두꺼비. 저 끝에 저거, 저거, 저거 두꺼비. 근데 두꺼비 맞나, 저거? 아닌 것 같아, 그지?
그동안에 변했나?
<laughs> 그냥 두꺼비래. 야, 얘도.
두꺼비가 저렇게 생겼나? 저 앞에 꼭 새처럼, 새부리처럼 생긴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아.
와, 악귀봉입니다. 악귀봉 먼저 보고. 와, 와, 아슬아슬한 데다가 올려놨어.
구태에 또 올라가시겠다고.
아,
대단해.
악귀봉 삼백육십팔 미터입니다. 악기!
아이고, 무서워.
어, 앞에 <laughs> 코뿔소 같지 않은 바위랑 여러 바위들이 줄지어 있습니다. 와, 아까보다 날씨가 맑아져서 전망이 좋아요.
야, 뒤로 한 번 봐라, 뒤에. 우리가 지나온 능선.
우와, 저기 최영장군 활터 정자, 노적봉. 와, 여기는 진짜 짧고 굵게 구경할 게 많네. 아, 여기 도시도 이제 좀 깨끗하게 보이네. 우와, 어렵다.
그거 어떻게 가려고 그래?
어? 어, 뭐 어쩌라고? 아이고, 아, 물개바위입니다.
참나.
아, 무슨 다리가 이렇게 거창하게 생겼지? 출렁거리지도 않고. 이럴 때 한번 뛰어야지. 아, 삽살개 바위 가 여기 주둥이 하늘로 향하고 짓는 것 같은 삽살개 바위입니다.
진짜 삽살개 맞다, 그지? 야, 참.
그 뒤에는 또 가오리 바위 같은 것도 있어. 삽살개 바위 옆에 <laughs> 뒷모습만 가오리 바위 같아.
어디? 어,
아이고, 여기에 돌들은 특이한 게 많아서 이름 지으면 다 짓겠다.
음.
이쪽으로 일단 내려가야 되지. 와, 왼쪽으로 바로 앞에 보이는 산 덕숭산, 그 넘어서 뒷능선에 통신탑 있는 데가 가야산입니다.
용바위입니다. 용의 얼굴 같습니까?
아, 예.
상상력을. <laughs> 아. 오른쪽 영 점 삼 킬로미터 병풍바위 보러 갑니다. 오른쪽 용바위 보입니다. 여기서 봐도 용 같지가 않고 <laughs> 저 뒤쪽으로 악귀봉 반듯반듯하게 잘라놓은 바위 같아. 야, 정말 특이하다. 아, 여기는 내포 신도시가 다 보이네. 아, 아,
금세 깨끗해졌네?
아.
아, 전을 피웠구만. 어?
야, 의자 집에 갖다 놓자.
진짜 좋네.
왼쪽 용봉사로 하산합니다. 아, 길 중간에 누가 여기 갖다 놨어? 뭐야? 용봉사가 보입니다. 아, 풍경 소리. 용봉사 마애불입니다. 여기 돌이 병풍 같네.
<laughs>
되게 마애불이 재밌게 생겼어.
아.
굉장히. 용봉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총거리 오 점 이칠 킬로미터, 세 시간 이십이 분 걸렸습니다. 아, 아, 그새 날이 좋아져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아기자기한 바위들, 아, 봄날 같은 날에 구경 잘 하고 왔습니다.